네, 반갑습니다. 오늘 비트토렌트 관련해서 굉장히 좋은 소식 전달해 드리려고 영상 준비했습니다. 자, 우선 이 트론의 창시자이자 비트토렌트를 인수한 주인공, 바로 이 저스틴 선이 최근 엄청난 프로젝트를 계획 중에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우선 그 시발점인 이 썬펌프 밈코인 열풍을 만든 주역인데요. 이 썬펌프 프로젝트를 통해서 폭등을 유발시켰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고, 지금 저스틴 선 본인의 코인인 바로 이 트론 코인과 이 비트토렌트 코인을 합쳐서 새롭게 출시하는 역대급 신규 프로젝트, 바로 이 비트론 출시가 임박했다라고 좀 밝혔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 상장 날짜나 거래소 관련해서 유출된 정보들과 함께 어떤 기술력을 갖고 나오고 얼마나 상승해 줄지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리려고 하는데, 우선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들 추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고 있는 비트토렌트 airdrop 이벤트를 좀 가져왔습니다. 이 구독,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직해인 번호로 비트론 딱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백 퍼센트 최소 백만 개 토큰 전송해드리고 있고, 추첨을 통해서 열 분에게는 오천만 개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. 정말로 참여만 하셔도 최소 백만 개씩 지급해드리고 있는 이벤트인데요. 혹시나 의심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이렇게 실제로 보내드린 내역도 가지고 왔습니다. 이 정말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셔서 참여만 하셔도 이런 식으로 백 퍼센트 확정 지급해드리고 있는 이벤트니까요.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들 끝자리 번호 네 자리 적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 후에 한두 시간 내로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신규 프로젝트에 어떠한 기술이 담겨 있는지 일단 최근 인터뷰한 내용을 통해서 좀 확인해 보시면요. 이 저스틴 선이 이 비트토렌트로 역사상 처음으로 이 기존에 분산되어 있는 이 인프라를 중앙집중식 인프라보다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이 방법을 찾아냈다라는 건데요. 그냥 이 비트토렌트가 최초로 기존 속도보다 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까지 빠른, 즉 최대 열 배까지 빠른 방법을 찾아냈다라는 거에 좀 집중을 하면 되는데, 자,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중국 정부에서도 이러한 전송 속도나 기술력을 가진 바로 비트토렌트 코인을 이 디지털 위안화 시키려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보시면 이렇게 실제로 중국도 디지털 위안화에 뛰어들면서 안정성과 전송 속도가 뛰어난 이 중국 암호화폐, 이 비트토렌트 코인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고, 자, 이렇게만 된다면 기존 법정 통화와 일 대일 교환이 가능해지는 이 법정 디지털 화폐로 탈바꿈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. 자, 그래서 결국에 일 위안 일 비티티 현재 이렇게만 된다면 일 위안이 현재 백구십 원 정도 하는데요. 이 비트토렌트가 지금 가격에서 일 위안까지 최소 천사백만 퍼센트가 폭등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저스틴 선이 비트토렌트를 인수하면서 앞으로 이 비트토렌트로 코인판 자체를 흔들겠다라는 포부도 내뱉었었고, 자, 이때부터 계획했던 트론과 이 비트토렌트에 합쳐진 최종 프로젝트를 암시하는 인터뷰도 진행했는데, 자, 이제는 정말 본인이 갖고 있는 이 트론이 이미 결제 부분에서는 비트코인을 앞서고 있고, 이 트론으로 기본적인 결제 시스템 기반을 잡아놓고 나서 이 비트토렌트의 기술력을 접목시켜서 이렇게 이번에 새롭게 출시하는 이 비트론, 이 비트론을 출시하려는 겁니다.
자, 그러면 결국 다시 돌아가서 이 트론과 비트토렌트 합작품 비트론이 출시가 되면 기존의 이 트론과 비트토렌트는 어떻게 되느냐, 이 부분이 좀 궁금해 하실 텐데, 자, 앞으로 출시될 이 비트론과 함께 이 세 프로젝트 전부 다 현재 박스권 뚫고 앞으로 더 크게 폭등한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께 트론코인과 비트토렌트 코인을 담아두신다면 추후에 엄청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좀 누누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요. 자, 최근 상장 날짜와 상장 거래소가 어딘지 유출된 정보들이 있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조심스럽게 알려드리고 있는데, 자, 이러한 정보들과 함께 뭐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, 언제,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빠른 대응을 통해서 지금처럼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절대 손해보지 않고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게 한 가지 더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자, 여기 차트를 보시면 상승 신호와 하락 신호 이 두 가지를 좀 표시해 뒀습니다. 이게 에이아이 자동매매 프로그램과 전문가용 보조 지표인데요. 일 분봉부터 삼십 분봉, 한 시간, 네 시간 단위까지 설정이 가능하고 이 알람이 뜨고 난 다음 매매하시면 단탄한 scalping 하시는 분들께는 필수적인 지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혼자서 끙끙 앓으면서 했었던 분들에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. 저도 이렇게 지금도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인데 이 지표는 주식이나 선물, 외환, 채권, 옵션까지 다양하게 설정이 가능하고 이 코인 투자 외에도 다양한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건데, 자, 그러면 이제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할지 고민할 필요도 없고 그 최적의 타이밍을, 그 시간을 캐치할 수 있기 때문에 종목별로 다양하게 전략을 짤 수가 있겠습니다. 저도 사용하는 이 에이아이 자동매매 프로그램과 전문가용 보조지표 받아보셔서 손해없는 투자하시길 원하신다면 구독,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직계인 번호로 비트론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 또 좋은 소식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